누가 라면 먹을 사람.
오늘 보여드릴 제품은 세븐일레븐 편의점에서 판매하는 치즈 불닭인데요. 뭐야, 밥과 밥 사이 토핑이 듬뿍 들어있답니다. 라이스버거, 치즈불닭 라이스버거고 1200원이고 30초 전자레인지 30초 돌리시면 된다고 합니다. 158g에 267kcal고요. 재료는 뭐 이렇게 써있는데 잘 안 보여. 아마 뒤쪽에 다시 써있을 겁니다. 독특하게 써있죠? 독특하게 <laughs> 생겼죠? 가격은 조금 비싼 것 같은데, 어이구, 이거 뭐 이렇게 시커매져서 치즈 불닭 라이스 버거라고 돼 있는데 좀 30초대로 3초 되었는데 이렇게 타버렸네요. 쌀, 닭가슴살, 프로스원 치즈, 자연 치즈, 뭐 홍초 불닭 소스, 뭐 다양한 것도 들어있는데요. 칼로리는 아까 보셨고, 단백질, 지방, 포화지방, 트랜스 지방 플러스 나왔고, 나트륨도 생각보다는 되게 낮은 편이네요. 보통 그 둥근김밥이 나와가지고 세븐일레븐에서 이렇게 나온 것 같은데요. 독특한 방식이고요. 밑에 이렇게 잡아주는, 이렇게 손으로 잡고 먹으라고. 자, 그냥 겉으로 보기에는 그냥 주먹밥이죠. 주먹밥인데 안에 이렇게 치즈하고 뭐 이렇게 그 닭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. 손으로 지금 뜨거워서 좀 분해를 못하겠고 먹어서 한번 보여드리겠는데, 그 둥근 주먹김밥보다 약간 큰 정도? 사각으로 돼 있어 가지고요. 이렇게 보시면 둥근 김밥보다 GS25시 판매하는 둥근 김밥보다 약간 큰 사이즈인 것 같습니다. 안에 한번 볼까요? 먹어보자. 아 뜨거워. 이렇게 되는데 그 뭐라고 할까? 꼭 느낌은 그 제육볶음 맛인데 밥이 좀 싱겁네요. 밥이 좀 소금 간이 돼 있으면 좋았을 텐데 전혀 간이 별로 안 돼 있어 가지고요. 좀 싱겁네요. 싱겁고, 이제 밥이랑 같이 먹으셔야 되는데 생각보다 이렇게 뭐 고기가 많이 들어있거나 치즈가 많이 들어있지는 않고요. 그냥 뭐 특히 좀 마음에 안 드는 거는 밥이랑 이거랑 좀 별로 뭐라고 할까, 입안에서 따로 논다는 듯한 느낌이라고 그럴까요? 좀 궁합이 잘 안 맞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생긴 게 좀 독특하게 생겨서, 아유, 세븐일레븐 보면은 꼭 이렇게 사기 것을 찍어요. <laughs> 바로 먹어 뜯어보면 알 수 있는데.
어디 뭐 이렇게 많이 들었냐? 하여튼 그닥 추천드릴 제품은 아니고요. 그냥 이런 제품도 있다. 아이, 저건 먹지 말아야지 하는 것 정도로 좋지 않을까 싶은데, 좋게 보려고 해도 별로 좋은 점이 안 보이네요. 참고하셔서 한번 드셔보시든지 마시든지 알아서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.